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토즈 아카데미에서 논술과 구술을 가르치는 나도환 강사고요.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운전 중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냐고요? 7월 달에 오픈한 아토즈 목동 프리미엄관에 출근 중입니다. 아직까지 방문을 못 해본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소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저랑 가보시죠. 목동 프리미엄관으로 출발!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반복.
무슨 의미죠?
그 논술이라는 게요, 한 번에 몰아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나누어서 반복을 해서 습관처럼 만들어 놔야지 실전에서 잘 쓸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 시험 전까지 꾸준히 공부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좌회전만 하면은 이제 도착이거든요. 자, 지금 우리 한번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저희 학원은요, 6층에 있습니다. 6층 전체를 저희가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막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굉장히 지금 전반적으로 층고가 높아요. 조금 과장하자면 이 안에서 거의 뭐 배드민턴을 쳐도 될 <laughs> 수준? 최근에 새롭게 인테리어를 해서 그런지 너무너무 깨끗하고 반짝반짝거려요. 아주 청결하고 쾌적합니다. 제 강의실이 총 6개가 있는데 굉장히 큰 대형 강의실, 최대 120명 이상까지도 수용이 가능한 굉장히 넓은 강의실이 있고요. 첨삭실이라고 복도에서 첨삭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첨삭을 위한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놨어요. 첨삭실이 총 4개가 있는데 아토즈 앞글자씩을 하나씩 딴 이렇게 첨삭실이 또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곳이 바로 상담실인데요. 학부모님들이 뭐 컨설팅을 하거나 상담을 할 때 사용하게 되는 공간인데 무엇보다 방음이 너무너무 잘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을 주고 또 학생들이 첨삭을 하거나 수업을 들을 때 굉장히 쾌적한 환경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강의실들이 뭐 이렇게 있고 또 상담실, 뭐 첨삭실까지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없는 게 없다 생각해 보시면 돼요.
혹시 식사는 안 하시나요?
자, 식사해야죠. 지금 시간이 오후 1시인데 제가 또 2시부터 여기 컨설팅이 시작이라 지금 빠르게 먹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저희 학원 건물 1층에 식당이 맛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식사를 그러면 간단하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자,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대중교통 타고 오는 친구들은 여기 오목교역 6번 출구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전철 6번 출구 나오자마자 바로 앞이 저희 학원이다. 굉장히 역이랑 가깝다. 자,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저희 학원이고요. 30초, 1분도 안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이는 출입구로 들어가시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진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갑시다. 네, 갑시다. 저희 들기름 메밀국수 2개랑 냉제육 이거 한 접시 주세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점 집어서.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떤 맛이죠?
수육 맛인데 냉수육이니까 살짝 시원한 수육입니다.
논술 선생님의 표현이 다소 아쉬운데 <laughs> 조금 더 풍부한 표현 가능하신가요?
논술은요, 화려한 수식어구가 필요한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런 건 잘 못해요.
혹시 티?
네, 한번 비벼서. 근데 요즘 날씨가 워낙 덥잖아요. 그래서 좀 더웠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약간 입맛이 돋는 그런 맛이에요. 굉장히 고소하고.
나야 들기름. 추천하시나요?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굉장히 포만감 <laughs> 있는 식사가 되었고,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거의 2시가 다 되어 가는데 올라가서 이제 학부모님을 맞을 준비를 저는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올라갈게요. 네, 오늘은 그래서 목동 프리미엄관 오픈 기념으로 찾아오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속했던 2시가 다 되어가지고 상담 준비를 하러 이제 상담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